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8월의 마지막 거래일, 우리 시장은 외국인들이 강력한 현물 매수로 급등 마감을 했고, 미국 시장도 장 초반에 변동성 좀 주는 듯 했으나 또 별일 없이 잘 넘어갔습니다. 정말 강한 시장인데요. 우리 시장 주식 매수에 참여해도 될지, 그리고 9월이 글로벌 시장은 어떻게 봐야 할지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코스피 시장은 장 시작부터 또 외국인이 현물 매도를 하였고, 선물 시장에서는 별반 액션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관들도 주식을 처음에는 매도하다 보니 이 장 초반에는 시장에 계속 매도 압력이 있었는데 410선에서 처음 지지를 보이면서 나름 반등한 듯 했으나 연속된 반등이 나오지 않았죠. 게다가 홍콩 시장이 오픈하고 나서 초반에 줄줄 흘러내리면서 지수는 11시에 다시 410선을 깨기도 했는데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비차익 매수가 갑자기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한 것인데요. 사실 오늘 파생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 방향성 주체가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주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미국 시장이 계속 신고가를 갱신해가고 대만 시장도 거의 V반등에 가깝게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 시장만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었던 터라 여기서 더 밀기에는 우리 시장이 펀더멘탈이 심각하게 나빠야 하는데 또 그렇게 볼 수는 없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 선방 매도를 계속 쏴줘야 되는데 그게 유동성 높은 파생시장에서 나타나야 하지만 파생시장은 이틀 연속 방향성이 없었습니다. 우리 시장을 더 아래로 밀만한 자신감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전 11시까지 흐름은 그냥 별 볼 일 없었던 흐름이라 보고 11시 이후로 들어온 외국인이 비차익 현물 매수가 사실상 오늘이 핵심 시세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을 언제 위로 보고 따라갈 수 있었을까요? 저는 점심경이 포인트였다고 봅니다. 오늘 파생시장에서 방향성 선도한 주체가 없었던 상황에서 외국인이 비차익 현물 매수가 11시부터 들어오면서 1시간 동안 이 당일 나온 매도를 모두 감싸는 강력한 매수가 들어왔죠. 그러면 그 추세가 종가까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시간당 매수 규모가 얼마가 들어온지를 체크한다면 이게 어느 정도 강도인지를 알 수 있죠. 보통 이 월말 월초에 이런 자금 집행이 일어나는데 빠르면 12시 35분, 늦으면 1시 30분부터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근데 11시부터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오늘 매수할 양이 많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선물시장에서는 12시부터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콜옵션에서도 시세가 조금씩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12시에 412선을 회복한 뒤로는 콜옵션에서 감마가 붙기 시작했는데요. 파생시장에서 방향성을 보이지 않았던 외국인들은 현물 매수가 감당할 수 없이 들어오자 선물 매도를 걷고 매수로 붙기 시작했고, 또 옵션 시장에서도 장중에 매수했던 풋옵션을 손절하기까지 하는, 그래서 델타롱을 따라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시장이 가속도를 붙인 시점은 오후 1시 30분이었는데 현물 매수의 강도가 점점 강해지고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이 매수가 더욱 강해지는 가운데 전일 기록한 고가권인 415선을 넘기자 개인들은 콜옵션 매도분을 rolling up 하면서 상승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선물시장에서는 매도로 대응을 했고, 그렇게 개인들은 의도치 않게 선물 매도를 평균 단가 417.85에 종가상으로 4,700억 정도를 쌓게 되었으며, 이렇게 되면 익일 시장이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개인이 환매수가 꾸준히 나오면서 시장이 급락을 일정 부분 막을 재료로 작용할 것으로 봅니다. 1시 30분에 콜옵션 rolling up도 나오고 또 basis도 강세가 나오면서 시장은 419.80이 고점을 찍을 때까지 쉬지 않고 상승하였는데요. 외국인들은 현물을 종가까지 계속 매수하면서 마감에는 순매수 1조 1천억 넘게 기록하였습니다. 외국인이 현물 매수는 삼성전자에만 집행된 것이 아니라 인덱스 바스켓 골고루 매수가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이는 emerging market basket 내에 이 한국물 비중을 채우기 위한 그런 매수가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매수세가 이 길에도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후 들어서 외국인이 매수했던 선물을 마감 직전에 상당량 털어낸 것을 보면 일단은 오늘의 상승은 일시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시장을 상승으로 당기면서 개인들이 선물 매도에 물리게 됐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장중 조정이 나올 경우에는 개인들이 선물 매도 평균 단가가 417.85니까 거기에 도달할 때까지는 개인들이 매도했던 것을 청산하는, 그러니까 매수 압력이 4,700억 정도는 존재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오후 1시 30분 이후로 시장이 폭등을 하면서 장중에 죽었던 변동성이 다시 다 살아났기 때문에 이길 시장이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풋옵션 시세는 제대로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풋옵션 매수 베팅이 여전히 실익이 없기 때문에, 실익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이길도 풋옵션 매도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정리하면 우리 시장의 급등은 현물 시장에서 비롯된 것이며 파생 시장에서의 액션은 아직 전체 방향성을 정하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대응 전략은 총평 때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요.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아시아 시장이 강세에 힘입어 갭 상승 출발 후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면서 오후 6시 15분에는 이 닥스 선물 기준 16,000포인트에 도달을 했어요. 근데 그 전부터 좀 시장에는 이상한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럽 채권 시장인데요. 독일 국채를 포함해서 유로존 채권들은 아시아 세션에서 고점을 찍고 밀리다가 오후 5시부터는 점점 낙폭을 키워갔습니다. 이 오후 6시에는 유로존 CPI가 컨센서스 대비로도 초강세로 나오면서 다음 주에 있을 ECB에 대해서 압력을 주기 시작했죠. 국채의 낙폭이 커지면서 유로존 증시도 결국 못 버티고 밀리기 시작했는데요. 거기에 초를 친 것은 ECB의 그 홀츠만 아저씨 발언이었습니다. PEPP, 그러니까 팬데믹 특별 프로그램을 축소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어제 시황에서도 얘기했지만 미국이 테이퍼링 시작을 선언했죠. 근데 ECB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발언이 나오면서 채권은 낙폭을 더욱 키워갔고 잘 달리던 유럽 증시는 힘을 잃고 급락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유로존 채권이 급락을 다른 관점에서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월말이라서 이 자산 간 비중 조절이 나올 수 있는 날이죠. 지난주 금요일이 그 잭슨홀 이벤트 이후 미국 국채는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테이퍼링은 테이퍼링이 돼 금리 인상과는 당장 연결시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심리를 반영을 했습니다. 근데 유로존은 아직 테이퍼링 이야기가 안 나온 상태죠. 그래서 국채 매도에 선방 매도가 들어갔다라고 봐야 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 글로벌 비중 조절 차원에서 유럽 비중을 축소하는 바람에 유럽 주식과 채권이 함께 밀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 어제의 채권 매도가 일시적이었는지는 이 수요일, 그러니까 9월 1일이 첫 거래일에서 유럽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면 결론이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유로존 국채가 급락을 한 동안 미 국채는 밀리긴 했으나 상대적으로 덜 밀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ommodity는 이 국채 하락으로 골드가 다시 1803달러까지 밀리는 등 매도 압력이 있었으나 유럽 세션 마감하고 나서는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1817달러까지 올라왔고요. 기름이나 구리나 옵션 프리미엄을 빼면서 특별한 방향성을 보여주지 않은 채 마감이 됐습니다. 유럽 세션을 한 줄로 요약하면 다음 주의 ECB를 앞두고 유로존에서도 테이퍼링 압력이 가시화되는 액션들이 나타난 하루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 후반부터 폭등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을 포함한 미국 지수 선물이 거래되는 시간이 사실상 24시간이나 마찬가지죠. 근데 미국식 기준으로 이 저녁인 아시아 세션에서 미국 지수 선물이 움직이는 메커니즘은 이 전자거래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마켓 메이커들이 유동성 공급에 달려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상승해서 끝났을 경우 이 추세가 반전될 경우에는 아시아 세션 점심인 12시까지는 지수 선물이 계속 올랐다가 그 다음에 밀리게 돼요. 그러면 이제 추세 반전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니케이 선물이나 홍콩 세션에서 강한 방향성이 나오면 미국 지수 선물도 어느 정도 비율로 반영을 해서 같이 움직이죠. 그런데 어제의 그 미국 지수 선물은 흐름이 좀 독특했던 것이 유럽 세션이 시작하기 전인 오후 1시 30분부터 롱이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아시아 세션에서 우리 시장의 가속도가 붙기 시작한 시점과 동일한데요. 그렇게 상승의 가속도가 붙은 이유는 홍콩 지수 선물이 급반등해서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항생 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 오전장에 스트레이트로 마이너스 1.5%에 달하는 급락을 보여주었으나 오후 세션 들어서 점점 올라오더니 장중 낙폭을 모두 만회하고 1%가 넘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홍콩 지수 선물이 오른 이유는 이 정도면 중국도 부양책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루머가 돌았기 때문인데요. 오전에 발표된 중국의 제조업 PMI가 50.1로 서비스업 PMI는 무려 47.5로 컨센서스를 모두 하회한 수치가 나왔기 때문이죠. 이렇게 지표가 나쁘게 나왔는데 지수가 장중에 바닥을 찍고 위로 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바닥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제가 미국 지수 선물이 흐름을 색안경을 끼고 보았는가 하면 홍콩 세션이 마감은 오후 5시 15분이죠. 미국 지수 선물은 오후 1시 30분부터 강하게 위로 돌기 시작하면서 오후 3시 31분에 고점을 찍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15,677포인트를 기록하면서 또 신고가를 쓴 것인데, 전자거래에서 신고가를 쓴 것이 의미 있는 경우는 본장 시작할 때까지 그게 유지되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고점을 찍고 계속 밀리기 시작해요. 특히 유럽 세션 초반에 유럽 증시가 상승을 시도함에도 불구하고 미국 지수 선물은 계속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줄줄 흘러내리던 미국 지수 선물은 미국 본장 개장 1시간 전인 이 프리마켓 호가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9시 30분에 간신히 하락을 멈추고 일단 개장만큼은 약보합선에서 출발을 했는데 출발하자마자 아주 강력한 매도 펀치를 얻어맞습니다. 지수 선물에서 강한 매도가 나왔지만 저는 오늘 빅숏 이런 건 없다고 봤는데요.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여전히 변동성 지수 선물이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차익 실현성 매도가 나올 수는 있어도 시장 전체를 끌어내리려는 매도 압력은 없었고요. 미국 시장은 밤 11시에 저점을 찍고 변동성을 죽이면서 사실상 낙폭을 모두 만회해서 끝났는데요. 고점권에서 도지가 나왔다는 것은 나름 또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에 하루 정도 더 도지가 나온다면 그 다음부터는 방향성이 커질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되겠습니다.
개별 종목 보면 이 아마존이 계속 양봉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동안 달렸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애플 이런 것들은 하루 쉬었지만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하락 모멘텀이 생기려면 여전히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지수 자체의 상승은 변동성 감소와 함께 제한적으로 나타날 것이고요. 그러면 개별 종목 플레이가 유리하겠죠. 근데 이 가격대에서 저는 개별 종목에 롱 플레이를 한다는 게 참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한 가지 더, 줌비디오가 오늘 마이너스 16.69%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개장 전에 이미 하락해서 출발한 뒤 하루 종일 마이너스 16%대에서 움직였고요. 또 금융주 중에서 웰스파고가 이 마이너스 5.6% 급락을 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음봉을 세게 맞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미국 시장은 이 8월까지 강세를 이어나갔는데 과연 9월에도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인지, 그리고 미국의 강세가 글로벌 시장으로 이어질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어제 한국 시장에 들어왔던 이 외국인이 현물 매수세가 오늘도 이어진다면 시장은 423선까지도 열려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파생시장에서 외국인들이 방향성은 이 오후에 선물 매수 따라갔다가 다 먹튀하고 나온 상태라서 아직 방향성이 잡혔다고 할 수는 없고요. 423선에서는 강력한 저항선이 있고요. 급등으로 콜옵션 변동성이 살아버렸기 때문에 추세 상승을 이어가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형 하락을 볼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요. 따라서 수요일도 외가격 옵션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레인지는 417에서 423 정도로 보고 있고요. 추세적 하락이 아닌 도지 정도가 가장 유력한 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라오면 콜매도, 밀리면 풋매도 한 식으로 대응하는 것이 유리한데, 콜매도보다는 풋매도의 비중을 실은, 그래서 방향성을 그래도 델타를 롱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은 이 처음으로 도지가 나왔지만 이 월말이라 방향성이 없었다 정도로 봐야 되겠고요. 기본적으로는 여전히 강세 국면이 이어질 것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만 유럽 시장이 눌려서 끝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소할지를 관찰해야 되는데요. 저는 유럽 증시도 여전히 롱 관점으로 보고 있어서 9월이 첫 거래일에 롱을 강하게 뽑아줄지를 봐야 되고요. 롱이 강하게 나온다면 글로벌 증시 강세가 이어진다라고 보겠습니다. 하지만 유럽 증시가 꺾인다면 미국 증시도 조금씩 흠집이 날 수 있다고 보는데요. 내일은 이 미국 ISM 제조업 지수가 발표된 날이죠. 최근 미국 지표가 조금씩 흠집이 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테이퍼링 이야기도 시장에 소화가 된 마당에 이 ISM 제조업 지수가 나쁘게 나온다? 그러면 시장이 이 bad is good으로 해석할지 아니면 bad is bad로 음봉을 쏴줄지 요걸 좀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또 오펙 플러스 회담도 시작되죠. 시장이 68.5달러 거의 균형점에 와 있는데 방향성을 어디로 보여줄지 확인을 하고 대응해도 늦지 않겠습니다. 저는 기름은 66에서 72달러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초 첫 거래일에 개별 자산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해당 월이 방향성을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익을 내는 것보다 시장이 메이저 플레이어들이 9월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관찰하는 것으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